충남 홍성의 어느 저수지. 지난 시간에 이어 가을 시즌을 즐겨보는 독조의 꾼이다.
저기 인공수초가 물 위에 중간에 떠 있습니다. 아무래도 산란기 철이나 고기들이 쉬러 갈 때는 어, 저기 인공, 인공수풀에 아마 숨어서 쉴 것 같고 먹이 활동도 저쪽에서 많이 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오늘 이곳에서 낚시를 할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이 되는 거는 어, 뻘층, 뻘층에 지금 수장되어 있는 청태가 제일 피해야 될 곳입니다. 그래서 어, 캐스팅을 하면서 수심을 한 곳 한 곳 찍을 때 어, 이 청태를 피하는 게 제일 큰 일이라서 어, 캐스팅을 매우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최대한 이 청태를 피해 가면서 어, 대편성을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에 깔린 청태를 피한 낚싯대 편성. 오늘 꾼이 선택한 미끼는 옥수수다.
어, 오늘의 미끼 옥수수입니다. 오늘 이 옥수수를 갖고 대물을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우차.
저수지 본류가 아닌 인공수초섬이 있는 상류 둠벙. 겨울을 나기 위해 살을 찌우기 시작한 물속 녀석들. 그런 가을 대물을 상상하면서 첫 번째 밤을 시작한 독조의 꾼이다.
취! 자, 충남 홍성에서 첫 번째 붕어입니다. 야, 삼십 센티미터 아주 깨끗한 붕어. 자, 첫 번째 고기입니다. 자, 취! 아주 아담한 붕어가 나왔습니다. 아, 이놈은 어, 망태기 안 놔두고 바로 방생해서 어, 낚시 계속 이어가도록 할게요. 아, 작은 붕어 귀엽다. 자,
초저녁에 나와준 월척 한 마리가 좋은 시작을 알렸지만 몇 시간째 말뚝인 지볼이었다. 그리고 새벽 두 시를 지나는 시간에 두 번째 기회가 찾아왔지만 만족할 만한 크기의 붕어는 아니었다. 물안개와 함께 밝아오는 저수지의 아침.
어, 아침이 지금 밝아왔습니다. 어, 어제는 만족스럽지 않은 조과를 좀 보여서 아, 조금 아쉬운 하루였던 것 같아요. 어, 물론 기온이 많이 떨어진 것도 있겠지만 고기의 움직임이 조금 둔한 것 같습니다. 뭐 저번 편에도 고기의 움직임이 조금 둔했던 것도 같은 현상인 것 같은데, 어, 오늘 해가 떠오르고 온도가 많이 오른다고 예보는 돼 있어요. 그래서 아, 예보대로 조금 낮에 온도가 많이 오른다고 하면 아, 오늘도 낚시를 지-, 이어가야 될 것 같아요. 어, 만족스럽지 못하면 만족스러울 때까지 한번 고집스럽게 낚시를 한번 오늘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가을 시즌에 아쉬움이 컸던 지난밤의 낚시. 하룻밤을 더 생각하는 꾼이다. 예보대로라면 어제보다 오늘이 높은 기온을 보인다고 한다. 상류 둔봉으로 새물까지 들어오고 있는 상황에 어제와 다른 오늘이 될 거라 기대해보는 꾼이다. 낚싯대 편성과 미끼 운용에는 큰 변화를 두지 않았지만 청태를 피할 수 있는 깔끔한 바닥은 어느 정도 파악해 두었다. 충남 홍성에서의 두 번째 밤을 기다리는 독조의 꾼은 어제와 다른 오늘의 낚시를 기대해본다.
어, 어제랑은 조금 다른 분위기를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어제는 좀 수면이 조금 조용했는데, 아, 오늘은 여기저기서 조금 라이징을 조금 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어, 나름 개인적으로, 어, 오늘 낚시를 계속 이어가는 게, 어, 올바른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어, 생각 외로 고기의 움직임도 좀 있는 것 같고 확률적으로 따져도 오늘이 더 확률이 좀 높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어제보다 기온이 조금 더 올라서일까. 눈으로도 차이를 느낄 수 있을 정도의 변화된 물색이다.
그리고 어제는 없었던 물속 녀석들의 라이징. 아직 이렇다 할 입질은 없지만 활성도만큼은 좋아 보이는 두 번째 밤이다.
어, 어제랑 좀 달라진 점은 어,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어, 물색, 그 다음에 수위 변화, 그 다음에 어제는 보이지 않았던 라이징, 고기들의 움직임이 활발하다는 뜻으로 좀 생각이 들고요. 어, 물색이 좀 탁해지고 어, 미역국 같은 색깔이 날 때 어, 고기들이 제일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제 느낌상. 뭐 뿌연 물색도 고기가 잘 나온다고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어, 미역국 같은 색깔, 어, 요런 색깔이 어, 제가 볼 땐 고기를 낚을 때는 어, 최고의 조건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수위 변화 또한 어, 내려가는 빠지는 물보다는 차오르는 물이 더 확률이 높고, 어, 라이징을 한다는 것 자체는 고기들이 움직임이 좀 많다는 그런 거 예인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어제보다는 오늘이 더 확률적으로는 상당히 높다라는 좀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시간상으로 여덟 시, 어, 이제 넘어가면서 이제 열 시 그 사이에 입질이 한번 올 것 같으니까, 어, 좀 집중력 있게 조금 찌를 바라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어제와는 다르게 좀 입질이 조금 있네. 예신이 한 번씩 들어오는 거 보니까 오늘은 꼭 나오겠다. 어제와는 다르게 찌를 한 마디씩 툭툭 치는 예신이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한번 들어오면 소나기 입질이 한번 오지 않을까라는 조금 희망적인 생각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왼쪽보다는 오른쪽, 지금, 어, 왼쪽, 지금 오른쪽부터 일, 이, 삼, 사, 오 번, 어, 이쪽이, 어, 계속 입질이 좀 계속 들어오고 있는 것 같아요. 본신으로 이어지진 않지만 그래도 희망적이게, 어, 입질 패턴이 계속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어, 빨리 오른쪽에 집중을 해서 낚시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여건이 어제보다 좋아 보이지만 챔질 기회는 찾아오지 않고 있다.
밤 아홉 시를 지난 시간. 한참을 깔짝이던 지불이 이제야 오르고 있다.
그렇지!
정점에서 낚싯대를 채는 꾼. 걸려든 녀석이다.
쭉. 아, 아홉 시 붕어입니다. 아홉 시 붕어. 와, 기술. 와, 승질이 바짝 나있네요. 야. 아, 보통 이쪽 고기들 지느러미가 조금 상위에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아홉 치지만은 아, 힘을 굉장히 쓰고 있습니다. 아, 손맛은 아주 그냥 제대로 많이 봤네요. 빨리 망탱이에 놓고 낚시 한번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홍소의 붕어입니다. 자, 어, 깃이, 와, 깃 세운 거 보세요, 여러분. 와, 와, 이쁩니다, 이뻐. 자, 홍소의 붕어입니다. 자, 아, 역시 생각했던 거와 같이, 아, 오른쪽에서 한 마리가 나와줬어요. 아, 지금 오른쪽에서 계속 쉬지 않고 입질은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어, 날이 추워져서 그런지 입질은 완벽하게 어, 본신으로 이어지진 않지만은 어, 그래도 깔짝깔짝대는 살짝살짝 어, 입질이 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본신이 오면 어, 한 마리 낚아내는 그런 낚시 한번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고 싶네요. 한번 계속 낚시를 하면서 어, 찌의 움직임을 집중 있게 한번 바라보겠습니다.
꾼의 예상대로 오른쪽에서 집중되는 입질. 다만 챔질의 기회는 주지 않는 움직임에 몇 번을 낚싯대로 다가갔다 돌아오기를 반복하고 있다.
그러다 확실한 오름이 찾아오면 거침없이 챔질을 강행하는 꾼이다.
자, 홍성에서 삼십삼 센티미터의 이 이쁜 붕어입니다. 야, 두 번째 붕어. 아, 약간 상처 있는데 그래도 아주 멋진 찌올림을 보여줬습니다. 자, 홍성의 붕어입니다. 자, 어망에 담아놓고 오늘 과연 몇 마리나 잡을 수 있을지 한번 계속 한번 잡아내 보겠습니다.
충남 홍성의 어느 저수지에서 두 번째 밤을 이어가는 독조의 꾼이다.
어, 둘째 날 낚시를 이어간 게 정말 다행인 것 같습니다. 어, 첫째 날보다는 둘째 날이 확실히 예상했던 것과 같이 고기들이 좀 많이 나와서 어, 좀 내심 조금 걱정을 좀 내려놨지만은 어, 욕심을 조금씩 내보면서 큰 고기를 노려야 되는 시간이 돌아온 것 같아요. 어, 열두 시를 넘어가면서 이제 새벽 시간인데 확실히 큰 대물이 움직일 시간이라서 어, 이 시간 조금 기대가 좀 많이 됩니다. 어, 어제보다는 오늘이, 오늘보단 내일이 더 좋을지 모르겠지만 현재 저한테는 지금 이 시간이 제일 중요한 것 같으니까 어, 이 시간을 충분히 즐기면서 큰 고기를 낚아내는 낚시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깨끗한 월척붕어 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 아, 이놈은 상처 하나 없는 게 이쁘네요. 야, 오늘 홍성에서 아주 아리스 붕어를 만나게 된 것 같습니다. 아, 자, 홍성에서 붕어입니다. 자, 야, 진짜 이쁩니다. 진짜 이뻐. 야, 보통 체구가, 얘네들 체구가 참 좋은 것 같아요. 이쪽 붕어들이 어, 힘도 좋고, 아, 체구도 좋고 아주 완벽한 붕어입니다. 빨리 낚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정을 지나는 시간에 월척급 붕어가 모습을 보여줬지만 그 뒤로 몇 시간째 입질이 없는 밤이 이어지고 있다. 그리고 새벽 네 시를 지나는 시간.
아, 좀 있으면 날이 밝겠네. 한 두 시간 반 정도 있으면은 날이 밝을 것 같네. 큰 게 나온다면 이 시간에 나올 확률이 제일 큰데 한번 멋들어지게 한번 올려봐라.
조금 있으면 박명이 시작될 시간. 지불이 천천히 오르고 있다. 지금이 챔질 타이밍일 것 같은데 낚싯대를 채지 않는 꾼. 열 시간을 바라보던 찌였지만 잠시 등을 돌린 사이에 입질한 녀석이다. 정점에서의 챔질은 아니었지만 낚싯대 끝에서는 묵직함이 느껴지고 있다. 하지만 조금 늦어진 챔질에 옆에 있는 채비를 감아버린 녀석. 주변을 정리해가며 조심스레 랜딩을 이어가는 꾼이다.
와, 여러분 보십시오. 야, 잠깐 딴 데 팔았는데 낚싯대를 꽃 피워, 꽃을 피워버렸습니다. 자, 충남 홍성의 사자 붕어입니다. 자, 야, 아주 깨끗한 붕어입니다. 깨끗한 붕어. 야, 야, 저번 두 편은 꽝으로 마무리해갖고 마음이 조금 무거웠는데 오늘 이거 충남 홍성에서 홀가분하게 털고 갑니다. 자, 야, 야, 아주 이쁘네요. 아주 이뻐. 야, 너를 만나려고 내가 그렇게 고생을 했나 보다. 야, 진짜 이쁘다, 이뻐. 아, 자, 바로 어망에 넣어놓고 내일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충남 홍성에서 이틀 밤을 새운 꾼. 첫날의 아쉬움이 둘째 날의 사짜로 돌아온 늦가을 출조였다.
와! 와, 바람 봐. 와. 어휴, 씨. 어, 며칠간의 낚시를 즐겨봤습니다. 어, 첫째 날과 둘째 날 이렇게 연달아서 낚시를 이어가 봤는데요. 어, 첫째 날보다는 둘째 날에 조과가 좀 많이 좋았습니다. 어, 아주 작은 씨알부터 아주 사자까지 어, 만족스러운 낚시를 진행한 것 같아요. 어, 독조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어, 다음번에도 멋있는 붕어를 보여드리도록 항상 노력하는 김현석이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충남 홍성붕어입니다. 자, 바로 방생을 할게요.